자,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보세요. 일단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출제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 일단 일 번의 as는 우리가 빈출 주제 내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형식이죠. 그래서 밑에다가 이렇게 필기하겠습니다. 전치사 슬래시 접속사라고 필기할게요. 전치사와 접속사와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됐다. 자, 이 번의 depending 무슨 동사? 준동사. 자, 삼 번의 driven be 피피니까 준동사. 사 번 that 관계사. 마지막 오 번 who 관계사. 이렇게 출제가 됐다는 걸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일 번부터 한번 가볼게. 첫 번째 as가 등장을 하게 되면요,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치사로서 사용되는 as가 있고 해석은 뭐뭐로서, 이게 가장 자연스럽죠. 자, 두 번째, 접속사로서 사용되는 as가 있어요. 이때 의미는 되게 다양합니다. 뭐뭐 할 때, 왜냐하면, 뭐뭐 하면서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건 전치사일 때는 뒤에 색깔 바꿔서 필기하세요. 명사나 명사 구가 따라오게 되고요. 접속사일 때는 뒤에 플러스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따라오게 되겠죠. 이 일 번에서는 뒤에가 명사가 아니라 뭐가 따라오고 있어? 문장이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뒤에 플러스 무슨 문장인지 확인하면 돼. 완전한 문장인지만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근데 뒤에 문장을 확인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단어가 있어요. serve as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거는 섬기다, 봉사하다의 뜻이 아니야. 이 serve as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function as의 뜻이에요. 요것과 같은 의미를 갖는 단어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일 번 문장을 한번 해석해 볼게. 봐봐. 이러한 것들은 function as, 뭘로서 기능하냐면 자존감의 기반으로서 기능합니다. 해석상 뭐예요? 완전하죠. 어떤 명사 들어갈 자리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일 번은 완전한 문장 클리어 넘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 번 문장 갈 텐데 준동사, 한 문장에 동사 하나 있는지부터 판단해 봐야 되겠지. 요거는 색깔 좀 바꿔서 가볼게요. with부터 에이전시까지 괄호. 옆에다가 전치사 구라고 쓸게요. 문장 맨 앞에 지금처럼 전치사 구가 배치가 되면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뭐가 발생할 수 있냐면 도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omes라는 동사가 앞에 나열되고 the belief라는 주어가 뒤로 빠져요. 그랬을 때 여기 있는 that, 이 that은 무슨 기능을 수행한다? 동격의 기능을 수행한다. 그렇죠? 뒤에는 플러스 무슨 문장 와야 돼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그러면 individual successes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and 앞까지 묶었을 때 요 문장 내에 반드시 뭐가 하나 있어야 돼? 동사가 하나는 무조건 있어줘야 돼요. 동사가 있어 없어? 없죠. 정답 몇 번? 이 번. depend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여기 이 번 선지랑 붙여서 도치에 관련된 필기를 좀 정리하고 갈게요. 도치. 자꾸 도치 도치 <laughs> 얘기하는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빨강색으로 갑니다. only 도치요. 제가 언니 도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언니 도치다. 진짜 세고 문신 있고 담배 피고 잘 노는 언니가 교문 앞에서 깔딱깔딱거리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마주하면서 갈 거예요? 약간 살짝 돌아갈 거예요? 살짝 돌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언니가 문장 맨 앞에 오면 뭐 한다? 도치가 발생한다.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부정어구 도치입니다. 부정어 도치. 우리 두 번이나 봤어요. 문장 맨 앞에 뭐가 나왔어? 부정어? neither. 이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nor. 그쵸? 아니면 not, never. 이런 것들이 문장 맨 앞에 왔을 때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어요. 한번 생각해봐. 부정적인 사람 옆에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죠. 부정적인 사람이 앞에 딱 등장했으면 아, 잠깐 좀 피해가야 되겠는데 싶은 생각이 든다고요. 부정어 도치. 아, 세 번째, 전치사구가 도치됩니다. 전치사구 도치는 특히 장소나 방향의 전치사구의 경우에 문장 맨 앞에 놓여졌을 때 도치가 발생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요 세 가지가 도치에 해당하는 케이스고 얘는 전치사구가 문장 배치됐을 때 도치가 발생한 케이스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삼 번 문제 한번 가볼게. 한 문장에 동사 하나 있는지부터 볼 텐데 앞에 주어가 independent self예요. 독립적인 자아겠죠. 동사는 may be. 삼 번 자리는 무슨 자리는 아니에요? 동사 자리 아닌 건 확실하지. 두 번째 해석 한번 해볼 거야. 능수동 해석. 독립적인 자아가 이끌림을 당하게 되는 거니까 의미상 뭐가 적절해? 수동이 적절하겠죠. 삼 번도 clear. 자, 사 번에 that. 앞에 보니까 has shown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자, 동사 뒤에 that 밑줄 치고 이름을 붙여줄 거야. 재우, 이름이 뭐야? 명사절, 접속사, that이죠. 뒤에는 플러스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가볼까? East Asian, 동아시아 사람들은요, 받는 것을 선호합니다. 뭘요? 더 많은 사회적 지지를 받는 것을 선호해요. 완전하죠? 사 번도 clear. 자, 마지막 오 번. 야, 일 번에 일 번 선지에 나왔던 who. 그치? 빨강색으로 가볼게. 기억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 사람이 있어야 된다. 뒤에는 플러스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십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